동물농장 티비입니다. 아, 지금 사, 횃대를 이렇게 어, 일 단, 여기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삼 단의 높이는 거의 제가 손이 억지로 닿을 정도니까 한 이 미터 한 십 정도 되질 것 싶어요. 그래서 제가 하도 안 올라가서 강제로 손으로 올려줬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 암놈들이 제 수탉이고, 암놈들이 세 마리가 이게 한 칸씩 올라갔는데, 암놈들 겁이 많은지 두 칸까지는 올라가고 삼 단까지는 안 올라가더라고요. 언젠가는 어, 올라갈 날을 기도 기대해 봅니다. 지금은 어, 일월 어, 팔 일 정도 됐죠. 일월 팔 일인가 칠 일인데 영하 어, 최저온도 영하 십육 도, 영하 십칠 도인가? 어이구 어이구. 네, 사뿐히 내려, 잘, 잘 내려앉죠. 근데 어, 여기는 아직까지도 어, 이 휴양기라고 하는데 우리 집은 어, 알을 잘 낳습니다. 어, 이유는 잘 어, 알 것 같은데, 네, <laughs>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밥을 맛있게 먹었는지 올라가서 세 마리가 나란히 있는데, 원래는 밥 먹을 때는 굉장히 어, 서열 관계 중요시하거든요. 막 서로 막 못 먹게 하려고 항상 가운데 있는 놈이 일이고 오른쪽이 이고 왼쪽이 삼인데, 그렇게 있다가도 밤 이게 어, 한가로 있을 때는 이게 서로 이렇게 쪼지도 않고 잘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새끼 병아리 나오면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, 어, 잘 새끼 병아리 쪼을지 안 쪼을지 약간 기대 반, 약간, 어, 걱정 반인데요. 이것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아직 왼쪽에 있는 병아리는 아직 알을 안 낳고 있고, 오른쪽에 있는 병아리, 가운데 있는 병아리, 오른쪽에 있는 병아리, 아, 닭이죠. 네, 두 마리는 알을 이틀에 한 번씩 꼴로 잘 낳고 있습니다. 여기 있는 수탉은, 얘는 어, 수탉이 지 동생인가 한 명이 있었는데, 단짝이 있었는데 죽고 나서, 예, 폭, 폭력, 폭군, 폭순이가 죽고 나서 지금 혼자서 이렇게, 어, 복수고만 하고 있는데, 물론 가끔 올 때는 올리고요. 어쨌든 주로, 어, 따로 생활하는 편입니다. 여기 보시면 시바견 우리 새끼 두 마리, 강아지 두 마리가 있고, 여기 바둑이와 발바리, 여기 시바견 또 있고. 네, 오늘은 여기까지, 예, 이상입니다. 동물농장 티비였습니다.